안녕하세요. 파랑파란입니다. 10월 31일 업데이트가 있었어요. 16시에서 16시 10분 리소스 업데이트죠. 굉장히 업데이트 시간이 짧습니다. 자, 주요 업데이트 사항. 인게임 상점에서 여행가 특선 별의 진열장 중 상품 진열 순서 최적화, 그리고 증명서 교환, 전문가 증서 상점 중 리셋 시간 표시 추가, 그리고 이벤트 시아의 여행가 체험에서 적의 HP 및 리스폰 로직 최적화. 이건 시아의 여행가 체험을 안 들어가 봐서 모르겠네요. 체험 안 해보고 바로 뽑았거든요. 메인 화면의 패널 여행가 음성 재생 로직 최적화. 여행가 시아 30에서 39레벨에서 기존 공격력 상승 수치가 정상값보다 낮았던 문제 수정. 요것도 레벨을 바로 점핑해버려서 체감을 못했습니다. 자, 시아 메인 스킬 사용 시 눈토끼, 밤토끼가 특정 상황에서 적을 공격하지 않는 문제 수정. 요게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이죠. 진짜 멍청하게 그 드론들이 멍청하게 있는 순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그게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느끼셨을지 모르겠는데 이 업데이트가 있기 전 어제부터 그 표적이 죽어도 드론들이 다른 적을 따라가기 시작했어요. 그게 굉장히 고무적이죠. 자, 다음 시아 메인 스킬 사용 시 벽 가까이 있는 대상을 공격할 때 스킬 피해가 벽에 막히는 문제 수정. 요것도 딜포텐에 굉장히 걸림돌이 됐었죠. 다음 특정 상황에서 안즈의 지원 스킬 사용 시 팀 전체의 공격이 증가하지 않는 문제 수정. 이건 사실 다들 잘 모르고 계셨을 것 같아요. 안즈를 잘 안 쓰죠. 바람 속성인데 바람 속성 카나체가 워낙 성능이 안 좋기로 유명해서 바람을 잘 키우지 않는데 거기다가 심지어 지원 스킬이라서, 하지만 고쳐졌다고 하네요. 연합토벌 전투 내 일부 여행가 스킬이 보스적에게 적용되지 않는 문제 수정. 재앙의 전선에서 작전 보상 수령 후 재앙 난이도 화면에 별 점수가 비정상적으로 표시되던 문제 수정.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모바일과 PC 메인 화면에서 배치한 패널 여행가 리스트가 같지 않을 시 검은 화면으로 노출되는 문제 수정. 요건 모바일로 잘 안 해봐서 저도 잘 모르겠네요. 일부 우편 본문 내용이 비정상적으로 표시되는 문제 수정.
보상은 별의 파편 150개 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 보상은 여기 긴급 점검 완료 안내가 또 있죠. 이게 이 보상이 메인입니다. 오전에 서버 공격을 당해서 접속 오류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긴급 점검 보상으로 별의 파편 600개, 에너지 드링크 하나, 승강기 티켓 2개 요렇게 보상을 받았습니다.